역대상 일자 아담 셋 에노스, 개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무드셀라, 라멕 노아 샘, 함과 야벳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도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밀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디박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띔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아들은 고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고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다니요. 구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세상에 처음 연결한 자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도힘과 바두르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족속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마다들 시돈과 햇슬다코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족속과 알가족속과 신족속과 아루아족속과 스말족속과 하마족속을 낳았더라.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박삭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박삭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으며 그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닥과 슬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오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벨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샘 아르박삭 셀라 에벨 벨렉 루 스룩 나홀 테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세계는 이러하니 그 마다들은 느바요시오 다음은 게달과 아프엘과 밉삼과 미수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닥과 대마와 여돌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스마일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에 낳은 아들은 시무랑과 욕산과 무당과 미디안과 이스박과수하요 육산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한옥과 아비다와 엘다하니 그들아의 아들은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딘나와 아말렉이요. 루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산마와 미싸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딥나요. 소발의 아들은 얄람과 마나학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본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무랑과 에스반과 이드랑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비랑과 사완과 야아간이요. 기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치리하는 왕이 있기 전에 애돔 땅을 다스린 왕이 이러하니라. 부울의 아들 벨라니, 그 도성 이름은 디나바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음에 대만족 속의 땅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음에 분하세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 사물레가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물레가 죽음에 하수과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음에 악보리아들 발하나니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발하나니 죽음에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이오 그 아내의 이름은 무헤일다벨이라 메사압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었더라 하다시 죽은 후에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니 딥나 족장과 얄라 족장과 에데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눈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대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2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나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로 말미암아 낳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로 말미암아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무리요, 세라의 아들은 시무리와 에단과 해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가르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저는 마땅히 멸할 물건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하더라. 헬스론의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로베라. 람은 안미나답을 낳았고 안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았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고 이세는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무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저희의 자매는 수루야와 아비가엘이라 스루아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헬 삼명제요 아비가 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비는 이스마엘 사람 예벨이었더라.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 안에 아수바와 여리오덱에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 낳은 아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에브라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라시 그로 말미암아 훌을 낳았고 훌은 우리를 낳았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0세 길러아세 아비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저가 헤스론으로 말미암아 수급을 낳았으며 수급은 야이를 낳았고 야일은 길라앗 땅에서 23 성읍을 가졌더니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 낙과 그 성들 모두 6 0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저희는 다길라앗의 아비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 안에 아비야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후를 낳았으니 아스울은 드고아의 아비더라. 헤스론의 마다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마다들 남과그 다음 분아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달아라 저는 오남의 어미더라. 여러묘엘의 맏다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저가 그로말미하마 아방과 몰릿을 낳았으며 나답의 아들은 셀렉과 아빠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 임의 아들은 이시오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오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은 벨렛과 사사라 여라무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사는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는 거로. 딸을 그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저가 그로 말미암아 아떼를 낳았고, 아떼는 나단을 낳았고, 나단은 사밭을 낳았고, 사밭은 에브라를 낳았고, 에브랄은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예후를 낳았고 예후는 아사랴를 낳았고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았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았고 엘르아사는 시스메를 낳았고 시스메는 살룸을 낳았고 살룸은 여가매를 낳았고 여가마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여러 메일의 아우 갈렙의 아들 곧. 마다들은 메사니 십의 아비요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비며 헤브론의 아들은 고라와 다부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르그함의 아비며 레겜은 산매를 낳았고 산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벳술의 아비며 갈렙의 첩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셋을 낳았고, 하란은 가셋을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계상과 벨렉과 에바와 사함이며, 갈레벨첩 마아가는 세벨과 드르하나를 낳았고, 또 만만나의 아비 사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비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마다들, 훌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란 여아림의 아비 소발과, 베들렘의 아비 살마와, 백가델의 아비 하렙이라. 기란 여아림의 아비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문누 사람의 절반이니, 기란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족속과 부족속과 수마족속과 미스라족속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타올 두 족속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레임과 르도바족속과 아다로 벤요압과 마하나족속의 절반과 소라족속과 야베스에거한 서기관족속 곧 디라족속과 심화족속과 수가 족속이니, 이는 다 내가베 집 조상 한마댁에서 나온 갠 족속이더라.